안녕하세요. 여의도를 지키는 여의도지키미 TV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상가가 어떤 곳인지 또 임대차는 어떤 상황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의도는 아시겠지만 주거지역보다는 상업지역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자연히 상가도 많습니다. 상가는 업종별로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1층이 가장 선호되고 다음으로는 2층, 그 다음으로는 지하 1층입니다. 자체 브랜드력이 있는 요식업종은 3층 또는 4층 이상에서 매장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상가 임대는 구분 소유자라서 개인들이 있고 임대를 업으로 하는 법인 기업들입니다. 상가는 빌딩에 있는 경우가 있고 오피스텔 건물의 1층 및 지하에 위치하기도 합니다. 빌딩은 통 건물일 경우 건물주가 사무실을 임대하면서 상가도 같이 임대합니다. 오피스텔은 구분 소유자들이 상가를 소유하고 임대하는데 한 호실뿐 아니라 층 전체를 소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가는 빌딩 사무실이나 오피스텔 구분 호실보다 평당 가격이 높습니다. 또 임대 수익에 특화되어 있어 어떤 상가 임차인이 들어오느냐가 가격에 큰 영향을 줍니다. 임차인이 영업이 잘 되면 상가가 입점한 건물도 분위기가 살고 임대료도 잘 들어오고 임대 수익률이 상승하고 매매 시 가격도 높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임차인의 장사가 잘 안되어 임대료 받는 것에 문제가 생기면 아주 힘든 상황이 됩니다. 임대 수익을 얻고 싶다면 부동산 상품 중에서 오피스텔이나 아파트에 주거용으로 들어오시는 임차인이 가장 안전하고 쉬운 편입니다. 그 다음은 기업 활동을 하는 사무실 임차인, 가장 어려운 것이 상가 임차인인 것 같습니다. 상가는 다루기 힘든 임차인이 많다는 것을 각오해야 합니다. 그래서 임대를 하고 싶으면 우선은 쉬운 물건인 오피스텔에서 경험을 쌓기를 권하고, 상가를 임대하려면 임차인을 상대할 내공을 갖춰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가가 전형적인 수익형 부동산인 만큼 자체로는 가격이 잘 상승하지 않는 것을 봅니다. 한 예로 20년쯤 당시로서는 거금인 20억 원대 상가를 분양받았었는데 현재 가치로 30억 원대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금액을 당시 강남 아파트에 투자했더라면 지금은 월등히 높은 수익률을 얻었을 것입니다. 물론 그동안의 세월 동안 임대 수익을 올렸지만 여전히 아쉬운 점이 있다는 것을 소유자들이 털어놓습니다.
여의도는 지역이 넓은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1층 상가는 거의 공실이 없는 상황입니다. 있더라도 영업을 하면서 권리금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1층이라도 건물 바깥쪽으로 노출되었는지 안쪽에 있는지에 따라 임대료 차이도 큽니다. 업종은 카페가 많습니다. 카페는 포화 상태라는 말이 예전부터 있었는데 끝없이 생기고 또 영업이 되는 것이 신기할 따름입니다. 1층은 높은 임대료를 감당할 수 있는 업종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 예를 들면 일식점, 이탈리안 레스토랑, 베트남집, 태국 음식점, 한식, 고깃집, 테이크아웃 스테이크점, 테이크아웃 도시락점, 프랜차이즈 짬뽕점, 냉면집, 위스키바, 스테이크점, 만두집 등이 있습니다. 만두집이 장사가 될까 의구심이 들기도 하는데 유명 만두집은 점심시간에 늘 줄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있는 한식 음식점들은 업력이 20년이 넘도록 살아남은 베테랑 매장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직장인들이 점심시간에 보편적으로 먹는 한식, 점심 뷔페, 고깃집 등은 주로 빌딩 지하 1층에 있습니다. 빌딩마다 근무하는 상주 인원이 꽤 되기 때문에 빌딩 지하 1층은 음식점들로 채워져 있으며 매물로 나온 물건들은 주로 지하 1층 물건들이 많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요식업이 타격을 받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타격을 받은 업종이 호프집, 고깃집 등입니다. 이 업종들은 특히 매장이 적어도 30평 이상이며 100평대 이상도 있었는데 저녁 장사가 힘들어지면서 상당수 폐업을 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가는 요즘 이 업종을 찾는 손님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법인에서 상가를 임대하는 경우는 대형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법인 임대인들은 공실에 대해 별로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공실이 있어도 임대료를 낮추면 낮추지 않고 기다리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기존 임차인과 신규 임차인 간의 권리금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개사 입장에서는 손님만 있으면 권리금 부담 없이 임대 계약을 추진할 수 있고 업무 처리가 기업에서 시스템적으로 하기 때문에 일 처리가 깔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 소유주보다 임대 전문 기업이 중개사 입장에서 일 처리가 수월한 편입니다. 임대업자가 편한 직업 같아도 세상에 공짜가 없듯이 임차인과의 관계, 긴장 관계가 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의도 상가에 대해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의도지키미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